푸리야. <laughs> 이게 뭐야? 잘 잤어? 푸리 잘 잤어? 응? 어, 시원해. 어구, 시원해. <laughs> 아유, 졸졸졸졸졸졸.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일로 와. 응? 거기서 놀 거야? 아, 거기 있을 거야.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알았다고. 나가자고. 어? 이거 해외 나가지. 엄마랑 손잡고 가자. 응? 오, 잘했어. 푸리, 이제 엘리베이터도 잘 타네? 응? 갈까? 푸리 갈까? 푸리 잘했어? 어구, 시원해. 놓으라고? TV가 와가지고 기사님이 설치를 해주고 가셨는데 이 TV 장이 아직 안 왔어요. 푸리 왔어? 아유, 껌딱지 진짜. 단촐한 오늘의 아점밥입니다. 다 엄마가 해다 주신 거예요. <laughs> 너 고구마 먹었잖아. <laughs> 푸리, 이건 어디서 나온 거야? 이게 어디서 나온 애지? 여기에 이게 있었나? 이게 어디서 나오네요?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분리하는 거야? 친구들이랑 친구 멍멍이랑 푸리랑 같이 애견 동반이 가능한 카페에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준비를 슬슬 시작해보려고 해요. 아까 기초 케어를 다 마쳤는데 그래도 자는 동안 유분기가 올라오고 했으니까 좀 닦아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 버전으로 솜에다가 묻혀가지고 가볍게 닦아줍니다. 이사하고 나서 먼지도 너무 많이 먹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그래서 피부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크림은 요거 아이소이 인텐시브 에너자이징 크림 발라줄게요. 이것도 아이소이 특유의 불가리안 로즈 오일 향이 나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향이에요. 선크림은 크레이브뷰티 비트 더 선. 무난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자꾸자꾸 손이 가는 것 같아요. 푸리는 옆에서 실타래 장난감을 미친 듯이 뜯고 있습니다. 푸리가 그런 뜯는 장난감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도 나뭇가지만 보면은 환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오늘 간단하게 그냥 쿠션 발라줄 건데 쿠션은 요즘에 요거 클리오 킬커버 컨실 쿠션 리뉴얼된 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사용할 호수는 리넨 컬러입니다. 이 클리오 컨실 쿠션이 리뉴얼 전에도 잘 썼었는데 되게 darkening이 심해서 그 점이 되게 아쉬웠거든요. 다 마음에 드는데 darkening 때문에 그 점이 아쉬웠었는데 리뉴얼 되면서 그 점도 많이 보완이 됐더라고요. 커버력이야 말할 것도 없고 지속력도 좋고 무너짐도 저한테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요즘 잘 쓰는 게 요거 그라운드 플랜 시크릿 미스트 쿠션이에요. 요것도 잘 쓰고 있고 요건 되게 촉촉하니 괜찮은 쿠션입니다. 요거 추파춥스 캔디 글로우 쿠션이에요. 요것도 괜찮더라고요. 요것도 커버력 있으면서 어느 정도 너무 보송하지도 않고 너무 촉촉하지도 않은 그런 제품이라서 지금 계절에 쓰기 괜찮아요. 눈썹 그릴 게 없네. 그리고 쉐딩 해줄게요. 화면이 너무 색감이 이상하게 나와서 에르비라는 브랜드 거래요. 요런 컬러거든요. 너무 예쁘죠? 섀도우는 요즘 요거 맥 소프트 브라운 하나만 가볍게 발라주고 있어요. 이게 하나만 발라도 예뻐요. 음영음영하니. 그리고 애교살에는 마조리카 마조르카 BE286. 립은 오늘 롬앤 립드라이버 스키드마크 발라줄 거예요. 제가 리퀴드 립 중에 제일 좋아하는 롬앤 립드라이버. 오늘은 좀 쨍한 컬러가 바르고 싶어가지고 뭔가를 안 했다 싶어서 보니까 마스카라를 안 했어요. 페리페라 마스카라 오늘도 이거 써줄게요. 이렇게 하면 준비 끝이에요. 머리만 하고 옷만 갈아입으면 됩니다. 저는 그러면 머리를 하고 오도록 할게요. 저는 준비를 다 마쳤고요. 오늘은 머리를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냥 이런 항공 점퍼? 이런 점퍼에다가 바지 입었어요. 푸리! 푸리! 우리 나갈까?
산책 갈까? 놀러 갈까? 어디 가지? <laughs> 알았어, 좀만 기다려봐. 이모 데리러 온대. 응? 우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 푸리 일로 와봐. 푸리 일로 와봐. 푸리야, 이거 꽃가옷. 꽃가옷. 아이고 시도, 어구 시도, 어구 시도. 근데 푸리야, 너는 <laughs> 표정 봐. 나가면은 너무 풀숲에 뒹굴어가지고 옷을 입어야 돼. 아이뻐, 아이뻐. 일로 오세요. 아이뻐, 아구 이뻐 죽겠죠. 아구 이뻐 죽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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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마음에 들어? 새 옷이에요. 좀 불편해? 너한테 좀 넉넉한데. 푸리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푸리 가자. 푸리! 응? 순덕아, 순덕아,
아, 얘가 자기가 딱 입으면 알아. 입으면 아, 이건 내 거다 아는 거야.
순덕아.
아니야.
이렇게 가슴 라인 잡고 용 입어보라서
이게 다리 봐.
언니 진짜 죽어도 못 입어요.
다리 봐, 완전 귀여워. 찍어야
한번 입어나 봐 이랬어. 아, 뭐 입어봐도 어차피 안 사는데 이러면서 나와서도 말해. 아, 언니 저 진짜 이런 거 아니면 거의 다 봤어. 먹네. 야, 덴츠 주려고 손에 들고 있는데 지금 먹으면 어떡해. 먹어버렸어요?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무서워 들어서 먹었어.
<laughs> 좀 등치가 비슷하거나 좀 작으면 좋아해. <laughs> 어이구, 어이구. <laughs> 푸리야, 너무 격하게 놀지는 마. 어이구, 어이구. 오늘 집들이를 <laughs> 예상이 없던, 예정이 없던 집들이를 해가지고 굉장히 정신이 없네요. 그러니까 홀리카 홀리카 패드로 일단 얼굴을 좀 닦아줄게요. 이렇게 집들이를 했는데 그냥 사람만 온 게 아니고 멍멍이들, 좀 대형견들이 와가지고 푸리가 좀 기가 죽은 상태예요. 패드로 닦아주고, 그리고 헤이네이처 어성초 크림? 아이고, 헤이네이처 어성초 크림 좀 발라줄게요. 이 크림이 이렇게 문지르는 것보다 이렇게 두드려주는 게 좋다는데 저는 그냥 문질러줘도 딱히 잘 큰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 푸리 의기소침했어요 지금. 간식이 있어야만 하는 자본주의 사회의 강아지. <laughs> 푸리 잘 자. 안녕.